11시에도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 11시는 지금의 시간으로 오후 5시 곧 모든 일을 마감하는 그 시간에 우리 하나님께서 불러서 그 놀라운 축복, 그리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기도 한다라는 그런 위로의 말씀을 들려주었던 어제 이야기, 어제 말씀입니다. 오늘은 밤에도 기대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밤에 이 욥은 고난을 당하게 되고 거기에 친구들이 위로하러 왔는데 그 세 친구 이야기는 무엇을 기초로 하냐면 너가 뭔가 잘못했어, 알았지? 그러니까 회개해야지, 돌아가야지 하는 너가 잘못했어 라는 그 기초에 의해서 여러 이야기를 합니다. 욥은 내가 뭘 잘못했는데 하면서 반론하는 이야기가 주류를 이룹니다. 쭉 큰 흐름을 이어옵니다. 내가 뭘 잘못했는데 하면서 반론하는 것이에요. 그때 엘리후라는 그런 좀 젊은 사람이 등장하여서 그가 하나님의 시각을 일러줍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 합당한 말도 있기도 하고 자기 의견이 섞이기도 했던 그 이야기가 전개되면서 욥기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음성 말씀이 들려지는 그러한 욥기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그 엘리후의 말에 의하면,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에 의하면 밤에도 노래를 주시는, 밤에도 노래를 주시는, 이 밤에도, 이 밤이 무엇입니까? 밤은 모든 게 다 끝난, 다른 것은 뭐 기대할 수 없는, 밤은 짙은 고통이 있는, 밤은 깜깜한, 이 밤은 정말 두려운 밤에, 그래서 뭐 할 수 있다면 그냥 이 어려운 가운데서 술 먹고 더 잊어버리자, 이것저것에 취하는 그런 그 여러 가지 참 가장 좋지 않은 것들이 그 밤이라는 이름 가운데 있고, 그 가운데 흔들거리는 모습을 우리는 밤 어둠의 시간이라 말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밤에, 이 어둠에 노래를 주시는 하나님, 오늘 본문에 있죠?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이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밤에도 기대할 것이 있어요. 우리가 새벽에도 기대하자, 아침에도 기대하자, 11시에도 기대하자. 이 밤에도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오늘 본문에 소망이 이 밤에 있음을 일러주는 그 가르침이 있으니 함께 그 말씀을 우리가 받겠습니다. 첫 번째, 밤은 하나님의 특별한 가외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밤에 나타나셔서 그 백성들의 그 고통을 보시면서 특별히 특별과외 가르치는 시간이에요. 수업 시간이에요. 수업 시간. 이 밤이라는 것은 우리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수업 시간이에요. 수업 시간이에요. 본문 9절부터 보면 사람은 학대가 많음으로 부르짖으며 군주들의 힘에 눌려 소리치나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하며 밤에 노래 주시는 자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자가 없구나. 땅의 짐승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가르치시고 하늘의 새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지롭게 하시는 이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이도 없구나. 지금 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 세상 군주 소리, 세상의 어떤 힘, 사실 별것도 아니에요. 근데 어두우니까 바시락 소리도 되게 커요. 막 세상의 군주 같아요. 바시락 소리에도 막 겁을 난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밤에 어려울 때는 이게 세상의 군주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 별거 아닌 소리도 막 크게 들리고, 이 밤에 노래를 주신, 우리를 창조하신, 새들도 가르치시고 좋은 교훈을 하시는 그 하나님, 이 어두움 속에서 온 땅을 가르치시는 하나님께서 이 고통당하는 나에게, 성도들에게 좋은 것을 가르쳐 주실 터인데 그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이 밤에 찾을 생각을 안 해요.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을? 밤중에 노래를 주시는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어떤 하나님을? 가르치신 하나님. 다 공중의 새, 들의 백합화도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막 만족하며 사는 거예요. 막 공중 나는 새를 보라. 수고 길쌈하지 않는다. 저 백합화를 보라 하면서 그들에게도 가르쳐서 그들이 그것을 즐거워하며 그 자기의 자리에서 다 감사하는 온 만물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택하신 백성들을 왜 안 가르치겠냐는 거예요. 근데 그 가르침을 찾고 밤에 노래를 주시는 주님을 구하지 아니하고 바라보지 아니하고 세상 군주 바시락 소리에도 두려워하고 힘들어하는 그러한 인생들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밤에 가르치세요. 이 엘리후의 이야기가 33장, 욥기 33장에도 있습니다. 그 14절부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깊이 잠들 때에나 꿈에나 밤에 환상을 볼 때에 그가 사람의 귀를 여시고 경고로서 두렵게 하시니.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시고 또 말씀하시는데 잘 안 들어요. 그럼 딱 뉘어놔요. 물리적으로 잠을 잘 때 또는 영적으로 참 힘들어서 다운돼 있을 때, 그때 귀를 열어서 말하는 거예요. 똑바로 좀 들어라 야.
누워있을 때 말하는 거예요. 막 이렇게 할 때는 안 들리잖아요. 뭐 여기저기 다니고 할 때는 분주하고 하니까는 말씀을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말씀하시는데 그냥 뭐 낮에는 볼 것도 많아요. 뭐 들리는 소리도 많아요. 이 밤에 뉘어놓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들려주는 거예요. 귀를 막 열어가지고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밤에 밤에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특별가예요, 특별가예요. 이 밤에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수업 시간이 특별한 수업 시간이라고요. 저 뒤에 보면 지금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저 끝나고 나가실 때 또 우리가 이 백을 먹을 때 보잖아요. 아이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이 사순절은요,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의 참 은혜의 또는 특별한 시간이잖아요. 근데 아이들 말할 것도 없어요. 정말 그 부모님들 잘하셨습니다. 지금 열흘째 데리고 나왔는데요, 또 데리고 나오시고 또 여러분들 자녀나 손주 다 나오실 때가 있어요. 왜 특별가예요? 이 사무엘이 어렸을 때에 그때 이제 뭐 교회에서 성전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하잖아요. 밤에 자는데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러는 거예요. 어이구, 엘리 제사장이 나 부르는가? 쫓아갔습니다. 아니다, 내가 나 안 불렀는데. 또 밤에 잘라고 하는데 사무엘아 사무엘아. 아니다. 어? 엘리 제사장이 말합니다. 이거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거야. 이젠 하나님 앞에 대답을 해라. 그래서 이 세 번째 그 일들이 있게 됩니다. 자, 사무엘상 3장 10절부터 보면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특별한 말씀을 이 아이에게 하는 거예요. 아이에게. 너무 놀라요. 아니, 이 아이가 감당하지 못할 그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이 아이에게 밤중에 찾아와서 음성을 들으시면서 그에게 놀라운 그 이스라엘의 미래, 이 엘리 집안에 있을 일들을 갖다 쫙 펼쳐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가 막 촐랑촐랑대면서 엘리 제사장님, 내가 밤에 뭘 들었는데 이러지도 않아요. 또 애가 또 진중해요. 아주 철이 잘 들어가지고 진중하게 또 옷을 잘 그래서 이제 쫙 그것을 펼쳐놔. 그 일들이 이 어렸을 때 특별 이 과일을 갖다 들으니까요, 사무엘이 위대한 지도자가 되잖아요. 모세가 80세에 부름받았어요. 그래서 그때 주님을 대면했나요? 모세는 생후 3개월에 인생의 밤을 맞았어요. 여러분들 인생의 밤을 갖다 3개월째 맞았다니까요. 그냥 가까이 떠내버린 거예요.
강가에 인생의 밤, 자기는 밤인지 모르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 바로 공주를 통해서, 바로의 공주를 통해서 건짐받고 그에게 유모를 찾는데 마침 그 생모, 그 어머니를 통해서 어렸을 때부터 젖을 먹이며 얼마나 말씀을 들려줬겠어요. 그 말씀으로 다 그의 생애에 뭐 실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었으나 그가 딱 부름받았을 때 큰 리더가 되는 거예요. 특별 교육을 밤에 받는 거예요. 이 아이들이 다 밤중에 이제 깨워서 데리고 나오는 거예요. 밤에 또또또 일어나! 그래가지고 막 그냥 세수시키고 막 옷 입혀서 나오는 거예요. 이 새벽을 오기 위해서는 밤에 깨워서 나오는 거예요. 잘한다니까요. 잘하셨다니까요. 이렇게 해서 말씀을, 이게 특별과외를 드려요. 특별과외. 우리가 주일학교 좋습니다. 교회학교 좋습니다. 이 특별할 때 아이들은 잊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나중에 보세요. 정말 달라요. 정말 달라요. 달라요, 여러분들. 아이들 그렇게 아낄 게 아니라니까요. 특별과외 어이 싫어요. 나와! 가자! 좀 강하게 키워야 돼, 강하게. 이제 뭐 온실 안에 있는 그런 아이처럼 키우면 안 돼요. 야생화처럼 키워야 돼요. 막 터프하게. 비바람이 불어도 딱 데리고 나오는 거예요. 어이구, 감기 걸리면 큰일 난다. 여러분들, 이렇게 이 밤중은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말씀을 들려준 특별시간, 특별시간. 이 밤중에 우리가 다르게 보는 시간이 아니라니까요. 저도 이 눈이 아파가지고요, 영등포 김안과라는 데 가서 8일 동안 있었어요. 그러니까 눈이 아프니까 낮에도 밤, 밤에도 밤이에요. 다 밤이야. 또 영적인 밤이에요. 힘들어요. 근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쏙쏙쏙 교훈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그 말씀들이, 사실은 그 내면에서 두려움이 많았어요. 힘들었어요. 이게 뭐나, 이게 이 사역자가 이게 뭐나, 눈을 갖다 못 보고 막 이 더듬고 있으니 이게 뭐나, 사람들이 찾아와도 부끄러워요. 부끄러워. 이게 뭐나, 교육자가. 그런데요, 그 속에서 주님께서 막 말씀을 특별과외를 시키더니, 특별과외를, 그 특별과외를 갖다 이 8일 동안 받고 난 그 8일 동안의 그 교육이요, 그 후에 일생을 살면서 얼마나 좋은 든든한 그러한 그 힘이 됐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때 특별히 이제 딱 한 줄, 그 한 줄 시편 119편 71절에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그 말씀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 배도 뭐 늘 받았던 말씀인데요, 고난 이꼬르 유익이라는 것을 그때 확실하게 알았어요. 그때 이 고난이 유익이라. 내가 왜 8일 동안 여기 쓰러져 있나? 왜 이렇게 앞을 못 보고 더듬거리고 있나? 왜 이렇게 진통하고 있나? 왜 부끄러운 그런 사람들이 그런 방문을 받아야 되나? 얼마나 목사님이 기도 안 했으면 저러나, 이렇게 말을 들을 정도로 뭐 이런 상황이에요.
그런데요, 너무 유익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 고난을 뭐 제가 다 이긴 것은 뭐 다 막 멋지게 이렇게 반응한 것은 아니지만은 이 고난이 올 때마다 또 무엇을 주시려고, 이것은 분명히 있어요. 고난이 올 때마다 또 무엇을 주시려고, 세게 고난 올 때마다 세게 주시겠네. 이 유익이 막 기다려지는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한 번도 예외 없이 우리 주님은 고난 가운데 유익을, 선물을 주시는 것이 저에게뿐입니까? 말씀에 있으니 모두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밤은요, 이 밤은 그냥 보낼 밤이 아니에요. 이 고통의 밤은 그냥 보낼 밤이에요. 하나님 이 밤에 뉘어놓고 잘 듣게 하시는 것이에요. 특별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아, 귀찮다, 아, 힘들다, 끝이다, 왜 내가 이렇게 살고 또 이 아침이 밝으면 내가 어떻게 하란 말인가 하고서 막 밤을 갖다가 두려워하고 쿵탕쿵탕 하지 마시고, 그때 이 세상의 군주들의 소리가 있다니까요. 여러분, 쓸데없는 소리 좀 듣지 마세요. 아니, 진리 소리가 있는데 왜 쓸데없는 소리 듣고 이 영적인 밤에, 힘든 밤에, 물리적인 밤에 왜 딴 소리 듣고 있냐 이거예요. 그래서 왜 그 인생이 이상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 힘들수록 주여 말씀하여 주옵소서, 말씀하여 주옵소서. 특별 레슨이 있다니까요. 특별 교훈이 있다니까요. 특별한 하나님의 음성이 반드시 있어요. 반드시, 반드시 있어요. 이 영적인 밤이 왔을 때 그냥 고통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잖아요. 본심이 뭐예요? 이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서 들려주실 특별한 교훈이 있어요. 온 땅을 가르치는데 왜 안 가르치겠어요? 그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그런 하나님을 찾지 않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영적인 밤입니까? 어떤 힘든 시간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교훈을 들으시고 거기에 사무엘처럼 순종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이 밤은 무슨 밤이냐? 하나님의 특별 레슨, 수업, 과외 시간. 두 번째, 이 밤은 하나님이 듣고 돌보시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치고 말씀하는 그 시간만이 아니라 이 밤은 하나님께서 기도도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시간입니다. 12절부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악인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부르짖으나 대답하는 자가 없음은 헛된 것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며 전능자가 돌아보지 아니하심이라. 이 밤에요, 부르짖는 자가 있지요. 근데 헛되게 부르지, 방향을 하나님으로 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하는 그런 그 부르짖음, 그 호소, 그 아픔을 갖다 하나님께 하면은 하나님께서 그걸 들으시고 돌봐주시는 거예요. 근데 다 아프다고 하는데 원망에 또는 뭐 자기 한탄에 또 누군가에 대한 그런 뭐 의지에 이런 소리들이 있을 수 있어요. 밤중에 전화해가지고 나 말이지, 나 힘들어 죽겠네 말이지 하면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 밤중에 막 누군가를 갖다가 막 하염없이 원망하고 자기를 탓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어요. 그런 부르짖음 안 한 것도 안 해요. 쓸데없는 소리, 아무 영향가 없는 소리, 그냥 사람에게 전화통 붙잡고 막 하는 그 소리, 뭐 필요한 위로가 좀 있겠죠. 근데 그 절절한 마음을 그렇게 보내라는 게 아니에요. 사람에게 전화 붙잡고 두세 시간 그렇게 하라는, 그래서 좀 위로가 되는 것, 예, 돌봐주시고 그 문제를 직접적으로 해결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찾아야 될 텐데, 그냥 사람 찾고 막 이렇게 하는, 끙끙거리고 막 이름 막 그냥 악물면서 막 이렇게 하는 그런 그 시간이 밤의 시간이 되라는 게 아닙니다. 그런 소리는 아니 듣고 주님께 이 밤에, 이 밤중이라도 주님을 향해서 간청하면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들어보세요. 누가복음 11장 5절부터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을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함께 8절 내가 너에게 말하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아멘. 밤에 친구가 다 자고 있는 식구들하고 자고 있는데 와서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야, 어떤 나그네가 왔는데 떡이 좀 필요해. 떡을 좀 다오 할 때, 그때 문을 덩덩덩덩덩 두드리면서 누가 왔는데 그에게 좀 먹여야 돼. 너 좀 줘라. 덩당당 문을 두드릴 때, 야, 이롭다. 친구 때문에는 아니더라도 그 간청함 때문에 일어나서 그 요구대로 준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이 비유가 하나님에 대한 비유 아니에요. 하나님, 너희가 밤중에 간청하라. 그 간청에 하나님께서 들으신다. 들으시고 그 요구대로 주신다. 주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간청하라, 간청하라, 간청하라는 것입니다. 근데요, 여러분들, 밤에 이제 떡을 구하잖아요. 딱 이제 집중해서 밤에 와서 이것저것 막 하면 이제 복잡해집니다. 예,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잘 꺼내줄 수 있도록 이렇게 단순화시켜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이 밤에 기도 제목을 좀 단순화시켜야 돼요. 밤에 간청할 기도 제목이 뭐야 하느냐, 이것을 좀 심플하게 해보세요. 너무 많이 하면요, 자기도 잊어버리고, 예, 좀 복잡합니다. 예. 그래서 밤에 심플하게 떡! 이렇게 딱 분명하게. 예. 근데 밤에 이제 구할 것이 뭐냐면, 지금 이 누가복음 11장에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쭉 말씀하시면서 바로 이어지는 그 말씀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8절까지 읽었거든요. 이제 9절부터입니다.
내가 또 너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우리 11절부터 13절까지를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지금 이 밤중에라는 비유로 쭉 말씀하시지 않아요. 밤중에 강청하면 내어준다 하면서 너희가 구하고 찾고 구하는 그 모든 것이, 문을 두드리는 것이 무엇이어야 하냐면 성령이에요. 성령. 성령으로 나간 성령. 아버지께 성령을 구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성령, 성령. 여기에 이제 음식의 달인들이 많이 계신데요. 혹시 이게 그 프라이팬에 음식 찌꺼기가 달라붙어 있었어요. 이걸 즉시 이것을 제거하지 않았을 때, 달라붙어 있을 때 이것을 어떻게 제거합니까? 이것을 제거할 때, 이것은 이제 물에 부풀려서 제거할 수도 있고요. 불에 은근히 태우면 타타탁 거리면서 이게 튀어나갑니다. 제가 뭐 부엌 살림하는 사람 아니지만, 그 정도는, 예. 그래서 이게 딱 불에 달구면 그게 찌꺼기들이 말라붙으면 툭툭 털어져 나가고요. 또는 물에, 여러분들 우리 인생에 찌끼 여러 가지 덕지덕지 달라붙었을 때 이 불 같은 성령 받으면 다 떨어져 나갈 줄 믿습니다. 이 성령의 생수를 받으면 다 씻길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이것은 얼마나 놀라워요. 이 성령을 받으면 이 찢기도 제거되고, 성령을 받으면 능력도 받고 축복도 흐르는 그러한 그 일들이 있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힘들 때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야 전할 게 아니라 아버지께 성령을 강청하시면 주지 않겠느냐, 주지 않겠느냐. 할렐루야. 이걸 받으면 되는 거예요. 이걸 받으면 되는 거예요. 아, 열왕기 하 3장에 보면요, 참 이런 일이 있습니다. 이 유다와 이스라엘 남북이 연합하게 됩니다. 그리고 에돔도 같이 연합하게 됩니다. 모압과 함께 이제 대적하는 그런 일들이 있어요. 뭐 이합집산이라기 이제 일루 이리로 항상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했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된 거예요. 판이 어떻게 됐느냐? 유다, 이스라엘, 에돔 그리고 모압하고 대적하는 거예요. 근데 이 연합군이 이제 대적을 하는데요, 이 물이 없어 가축도 먹지 못하는 이 어려움이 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전략이 지금 셋이서 막 의논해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너무 전략을 못 짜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은가 하는 그러한 그 가운데 엘리사 선지자를 찾은 거예요. 엘리사 선지자에게 지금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그랬을 때 엘리사 선지자가 그 지략을 줍니다. 들어보세요. 열왕기하 3장 16절부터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20절 같이 읽습니다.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아멘. 이 골짜기에 팔아요. 근데 아침이 되니까 그것이 흘러넘치잖아요. 밤새 밤새요. 이 물을 받게 되면 너희가 이 물을 먹고 저 모압군을 이긴다는 것이에요. 이런 파라는 거예요, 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봤더니 아침에 물이 쫙 가득 차가지고 어떤 일 다 먹죠. 어떤 일이 벌어진 거예요. 이 모압군들이 볼 때요, 아침에 물이 딱 가득한데 딱 보니까 거기 햇빛이 쫙 비치는 거예요. 근데 햇빛이 비치는데 그들이 피로 보였어요. 피로, 피바다로. 야, 저 연합군이 지들끼리 싸웠나 봐. 피바다야, 피바다. 가자! 하고선 올라왔다가요, 다 죽어. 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예. 이 밤새 골짜기를 봤더니 아침에 철철철철 물이 넘치고, 그래서 자기들도 살고 이 원수들이 착각한 거예요. 아, 덤비자, 괜찮다. 성령 받은 자, 성령 받으면 자기 자신이 기갈을 해결하고, 성령 받으면 악은 다 떨어져 나가고, 성령 받으면 원수에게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 받은 사람이 사람들 착각을 일으켜, 착각을. 아이고, 저 덤빌만하다. 덤비긴 뭘 덤벼. 성령 받기만 하면요, 왔다가도 다 꼬꾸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중요한 것이 뭐예요? 이 밤에 중요한 것이 뭐예요? 이것 달라 저것 달라 저것 달라 하지 마시고, 이 밤에 힘들 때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야 친구야 하지 마시고, 이 밤에 아버지 하나님 성령을 주시옵소서. 성령 받으면 끝! 다 돼요. 없어도 돼요. 넉넉한 마음이 있어요. 다 이길 수가 있어요. 성령 받은 자 접근하지 못해요. 성령 받으면 자기가 새로워지는 것이에요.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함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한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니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할렐루야. 이 봄에도 비가 와야지 이제 무슨 뭐 심고 다 할 거 아니겠어요? 이 봄 가뭄이 되면 얼마나 심각합니까? 봄 가뭄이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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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렵습니까? 우리의 영혼에 가뭄이 있으면 되겠습니까? 주여, 이 봄비로 내리는 그러한 성령을 저에게도 내리워 주시옵소서. 이 봄에 이 사순절에 받아야 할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성령 받아야 그 위에서 이제 모든 것이 뿌려지고 또 싹을 내게 되는 것이에요. 성령 받아야 그것이 다 흘러가는 강이 돼서 모든 것을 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 받아야 불 받는 거예요. 불 받는 거예요. 성령 받아야 성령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밤에 우리 주님께서는 들으시고 돌보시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들으시고 우리가 그걸 구해야 돼요. 우리가 그것을 성령님을 주시옵소서. 성령님을 간절히 간절히 강청하라서 강청이에요. 대충 하다 보니까 많은 거예요. 기도에 강청이 없을 거예요. 막 하다가 이제 막 응답하려고 또 집에 가네. 예, 힘든 거예요. 막 무엇인가 이제 막 이 응답의 보따리를 풀라고 하셨는데 그때 아이고 포기하자고서 또 그만두는 거예요. 내년 사순절에 또 하자. 여러분들 이번 사순절에 받기를 축원합니다. 이번 사순절에 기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성령 받으면 막 달라진다고 하는데 나도 좀 한번 이번 사순절에 성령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대하시라. 할렐루야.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대하는 기대. 하나님을 기대하라. 이 밤에 기대하라. 이 밤은요, 우리가 끝난 거, 다 끝났다, 힘들다, 안 됐다, 포기하자, 아이고 아프다, 이거 어떡하면 좋나, 이런 밤이 아닙니다. 그렇게 궁상이라는 게 하여튼 그 앞에 또 무슨 단어가 있습니다. 그 지질이 궁상이라는 게 있어요. 아니 뭐 좀 이거 다 이거 그렇게 살지 마세요. 아멘. 왜 우리 성도들이 지질이 궁상이세요? 이게 뭔가 와닿죠. 뜻은 예. 그렇게 하지 막 이렇게 살지 마세요. 찌그러 살지 마세요. 밤이라도 그렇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오늘도 나는 힘들었는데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그 말씀을 듣는 거예요. 주께서 듣는 우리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했던 것처럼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우리에게 이 밤에는 말씀을 들으시면서 쫙 아주 그냥 이 밤만 이기는 게 아니라 이 시대를 갖다 밝히는 그런 말씀을 쫙 주는 거예요. 아멘? 쫙 보게 하는 거예요. 쫙 보게 하는 거예요. 이 밤에 성령 받으면 그냥 그 밤에만 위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원수마귀 따다닥 떨어져 나가고요. 싹 씻겨 나가고요. 나에게는 기갈이 해결되고요. 원수 마귀는 다 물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기대하세요. 기대하세요. 이 밤이 얼마나 벅찬 밤입니까? 여러분 힘들다고 하지 마. 이 밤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밤에 노래를 주시는 이라고 오늘 얘기하죠. 그래서 밤에 노래를 주신 이를 찬양하라. 밤에 노래를 주니까 밤에 찬양하라는 거예요. 밤에. 할렐루야. 밤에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밤에 기도하고 찬양해서 옥문이 막 흔들려 버렸습니다. 아멘. 예, 크게 하는 것도 강조하는 거지만 작게 하는 것도 강조하는 거예요. 예, 소리가. 밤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게 지금 주님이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크게도 강조하고 작게도 작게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뭐합니까 지금? 밤입니까? 축제 노래 부르십시오. 기회가 왔다고. 하나님께서 특별과외 하신대. 하나님께서 간청하면 들어주신대. 성령 주신대. 악한 자가 좋은 것을 주는데 자기 자식에는 하늘의 아버지께서 너에게 좋은 것을 성령을 선물로 주지 않겠느냐? 여러분들 성령을 선물로 받아서 나도 누리고 다른 자도 함께 그 선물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사람 돼야 되는 것 아닙니까? 밤에도 기대하라. 기도하겠습니다.